남태형 지금 사무실로 가고 있어요. 이건 추적 안 되는 분.
전화해.
오케이. 예, 어제 제보 사진 보낸 사람인데요. 그 말씀드린 증거, 그 돈 지금 어디 있는지 확인했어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의원님, 방송사에서 인터뷰 나오겠다는 전화입니다.
시간은요?
오늘 오전이 좋다고 하는데?
초선 의원 모임에 빠지는 바람에 인터뷰할 시간도 생기고 더 잘 됐네요. 아, 나 커피 좀 사다 줘요. 아이, 잠이 안 깨네.
네, 알겠습니다.
아이씨. 엘리베이터를 새로 설치하든가 해야지. 꼴보기 싫은 인간하고 좁은 공간에 같이 있으려니까 짜증이 치미네.
뭘 이 정도 일로 짜증까지. 진짜가 기다리고 있는데 말이다. 많이 웃어둬라. 곧 지옥문이 열릴 테니.
이검사, 오랜만이야. 잘 지내지? 아유, 나야 정신없지. 언제 밥 한번 먹어야 되는데, 그치? 찌라시? 그게 무슨 말이야? 아니, 정치 자금이라니.
큰일 났습니다.
그래, 고맙다. 일단 나중에 다시 통화하자. 이게 왜 여기 있습니까?
네?
이거 누가 갖다 놨냐고요?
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사진이.
사진?